네, 적건하니까 되게 궁금하시죠? 네, 적건이 무엇일지 제가 한번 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앞자리에 나와서 많은 분들 앞에 이렇게 서 있는데요. 사실 저희 동생들이나 부모님이 봤을 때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. 왜냐하면 제가 어릴 때는 상당히 소심하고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아이였거든요. 숫기가 없다고 말하잖아요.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형제가 육남매인데요. 그중에 세 명이 생일이 같아요. 저 동생들하고. 신기한 일이죠. <laughs> 그래서 어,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인 어느 날 생일날이 같은 날이었어요. 그런데 저희 아버님께서 너무 기분이 좋으셔가지고 큰딸인 저한테 얘기하셨어요. 야, 오늘 너 기분 좋은 날이니까 노래 한 곡 좀 해봐라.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. 그런데 제가 숫기가 없는 아이라고 그랬잖아요. 제가 노래를 잘 했을까요? 얼굴이 빨개지면서 저는 계속 머뭇머뭇 거렸어요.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 처음에는 기분 좋게 말씀하셨어요. 달래가면서 해봐, 해봐 라고 하셨는데 제가 너무나도 그러면 그러실수록 노래를 못 하겠는 거예요. 거기서 그냥 산토끼라도 부르면 저희 아버님은 너무나 기분 좋게 박수를 쳐주셨을 텐데 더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면 제가 울어버렸어요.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은 더 속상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께서 너무 속상한 나머지 아니 도대체 얘네 누구 닮은 거야? 누구 닮아서 이러는 거야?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옆에 듣고 계시다가 또 하시는 말씀, 뭐야 지금 나 닮았다는 거야? 이렇게 하시면서 두 분이 그 좋은 자녀 셋의 생일날 부부싸움을 하시게 되신 것이죠. 그 정도로 숫기가 없는 아이였는데요. 저한테도 변화될 계기가 하루 있었어요. 초등학교 오 학년 때쯤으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학교에서 우연치 않게 상을 하나 받아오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아버님 곁에 가서 소심하게 말했습니다. 아빠, 저 오늘 학교에서 상 하나 받아왔어요. 이렇게 소심하게 말했더니 저희 아버님께서 딱 보시면서 살짝 웃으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더 칭찬을 많이 해주시지는 않으셨어요. 그런데 오늘 큰애가 상도 받아오고 했으니 오늘 한번 외식하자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러시면서 그날 사자, 사, 저희한테 사주신 게 뭐였냐면 짜장면이었어요. 근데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처음으로 짜장면을 맛보게 되었습니다. 그날의 짜장면은 너무나도 맛있었어요. 근데 그날 이후로 저는 짜장면 먹고 난 이후로 꼭 짜장면 때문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변화가 생기게 되죠. 도-, 교내에 독후감 대회가 있으면 무조건 나가는 거예요. 장려상이라도 받기 위해서. 또 웅변대회도 나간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웅변대회에 나가서 상도 받고 또 수업 시간에 문제 풀려고 하면 다 안 나가잖아요. 저는 손을 들고 나가서 또 문제도 풀고 이렇게 그 짜장면 한 그릇으로 인해서 저는 자꾸 이렇게 앞에 나서는 게 두렵지 않고 그 나섰을 때 저한테 오는 상이 너무 좋은 거예요. 다시 그거를 아버지한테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. 그러면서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서는 것처럼 이렇게 나서는 일까지, 강사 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제가 자라서 저도 이제 결혼을 하고 두 아이의 엄마가 되었는데요. 저도 맏이고 저희 남편도 맏이다 보니까 좀 책임감이나 의젓함 이런 거를 많이 어, 또 부모님께 강요도 당했지만 저도 저희 큰아이한테 자꾸 의젓함이나 책임감을 강요하게 되었어요. 알게 모르게. 그 짜장면 사건은 다 잊어버리고요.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. 저희 큰아이가 제가 요리를 하고 있는데 저한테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너무나도 어색하게. 저희 그렇게 막 친하게 하-, 얘기하지 않거든요. 근데 저희 큰아이가 엄마, 엄마는 정말 요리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나 어색했죠. 사실 어, 갑자기 나한테 왜 이러지? 그, 그 칭찬해 주는 거잖아요. 근데 너무나도 어색한 거예요. 그래서 어 그래, 어 그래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냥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거니 생각을 했었어요. 그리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희가 캠핑을 가게 됐는데 열심히 아빠가 텐트를 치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큰아이가 또 막 열심히 아빠한테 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아빠, 아빠는 정말 텐트를 잘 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저희 남편, 저희 아이한테 한 얘기, 그래, 너도 다 크면 하게 될 거야. 너도 치게 될 거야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아, 근데 이 사건이 왜 발생하게 됐는지 한 달쯤 후에 알게 됐어요. 저희 아이가 학교에서 선생님께서 칭찬 프로젝트라는 미션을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칭찬을 하고 그 칭찬의 반응이 어땠는지 적고 그에 대한 느낌을 적는 겁니다. 그게 바로 결과물이 이겁니다. 그 일지 중에 하나를 제가 <laughs> 가져왔는데요. 저기에 제가 빨간 글씨로 적어놨습니다. 너도 치게 될 거야. 어떻게 보면 저희 남편이나 저나 칭찬을 받는 것도 어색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칭찬을 하는 것에도 상당히 익숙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 상당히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. 제가 저희 아이한테 항상 책임감만 강요하고 의젓함만 강요하고 있지 않은가. 그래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칭찬을 잘 할 수 있을까? 그 고민하다가 찾은, 우연치 않게 찾은 방법이 바로 적건이었어요. 적건이 줄임말인데요. 첫 번째 적은 뭐냐면 적극적으로 하자는 거예요. 쉽게 말하면 오버하자. 요즘에 그, 그 예능 방송에 보니까 추성훈 씨 부인 야노 신호 씨가 사랑이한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사랑 대단해 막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. <laughs> 그런 것처럼 좀 적극적으로 와, 너 진짜 대박이다, 너 정말 잘한다 이렇게 얘기하자는 게 바로 첫 번째 적이고요. 두 번째 건은 건설적으로 얘기하자는 겁니다. 자, 오버해놓고 끝이 아니고요. 그 아이한테 좋은 방향으로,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얘기해 주는 거죠. 어, 너 진짜 열심히 하더니 잘할 줄 알았어. 너 될 줄 알았다니까. 내가 너 앞으로 더 잘 된다고 장담한다. 이렇게 건설적으로 말해주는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아이한테 그렇게 해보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그래서 지난주쯤이었는데요. 아이 체스 대회가 있었어요. 체스 대회에 나가면 어, 여섯 경기를 하는데 그중에 사 승 이상을 해야 장려상이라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저희 아이는 그 장려상이라도 상당히 받고 싶어 했었어요. 그래서 저희는 또 걱정을 했습니다. 저희 아이가 상당히 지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울분을 토해하고 울고 하니까요. 근데 그 전에 저희 아이가 의젓했으면 좋겠으니까 저희는 항상 아이한테 뭐라고 했었어요. 야, 그럴 수도 있지. 질 수도 있지. 너 그렇게 해가지고 세상 어떻게 살을래? 더 힘든 일 더 많은데. 이렇게 아이한테 항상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그날 경기에 있어서는 그 적건을 실천하려고 저는 나름대로 무던히 애를 썼습니다. 경기를 하고 나오면 어, 대단해. 어, 일 승을 거뒀어? 준식이 정말 대단한데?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었고요. 지고 나왔을 때는 아, 준식이가 이 정도로 잘한 거야. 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. 다음 경기에서 우리 더 열심히 해보자. 이렇게 얘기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그 적건의 결과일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아이는 사 승을 하지 못했어요. 아깝게도 삼 승 삼 패를 했거든요. 근데 예전 같았으면 울기도 했을 거고 속상해하고 그래서 저희도 속상했을 것 같은데 그날은 아이가 그 경기의 결과를 받아들이고 물론 조금 속상했지만 받아들이면서 또 긍정적인 방향으로 아이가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. 그게 어떻게 보면 제 적건에 우리 아이가 대답해 준 거 아닌가 해서 저는 상당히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 적건이 저희 어릴 적 저희 아버지가 사주셨던 짜장면처럼요. 저희 아이를 조금씩 변화시킬 수 있기를 저는 지금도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저녁에는요, 짜장면으로 외식하시면서요, 가족들에게 적극적으로 그리고 건설적으로 접건해 보시면 어떨까요? 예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